하이영! 랜선 플리마켓 탐라야시장의 소비요정 금손 영진이에요. 여러분, 일전에 제가 여기 산지천에 라일락 꽃향기가 굉장히 많이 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렇게 하루에 몇만 보씩 걸으면서 힘들게 쇼핑하는 것보다 침대에 편하게 누워서 캡처해가지고 쇼핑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라일락 꽃향기는 디퓨저로 맡으시고 저희 어서 랜선 쇼핑하러 가봅시다. Go! 네, 이번에 설명드릴 마켓은 제가 요즘 너무나 너무나 관심이 생긴 타로 카드입니다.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일단 간단하게 상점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온니퍼플에서 나온 소울 힐러 자스민이고요.
네.
전 인도에서 왔습니다.
인도, 아, 나마스테.
나마스테. <laughs> 네.
어, 나마스테. 오, 아, 인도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아니요, 한국 사람인데요.
아, 오케이. <laughs>
인도에 이제 인도 한국을 무한반복한 지 십 년 차가 됐습니다.
음. 아, 아, 근데 상점 이름이 뭐죠? Only Purple인데 보라색을 좋아하시나 봐요.
네. 네, 보라색이 빨간색하고 파란색의 조화잖아요.
네네네.
빨간 열정과 파란 그런 차분함 두 개를 합쳤을 때 보라색이 된다.
오, 오, 아,
보라색은 그리고 또 치유의 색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치유해주고 싶다라는 뜻에서 온니퍼플로 정했습니다.
오, 아, 안 그래도 보라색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laughs> 좋아합니다.
<laughs> 그러면요, 사장님, 어쩌다가 이제 타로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네. 저는 심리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타로가 마음을 여는데 가장 좋은 매개체가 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소통을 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가장 좋은 도구가 되기 때문에 제가 타로를 공부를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어, 아, 네.
음, 소울 힐러라고 해서 정회도 타로 마스터님이 계세요.
네.
혹시 아실까요?
네네네네네. 아, <laughs> 아, 네네네네.
아, 무한도전에서 유재석님하고 이렇게 봐주신 분인데 스승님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어, 어, 사장님, 사실 제가 원래 명리학이나 사주나 이런 게 관- 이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laughs> 네. 네네네.
근데 어, 사실 사주는 통계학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근데 타로는 저는 이게 어, 이해가 사실 작- 약간 안 됐어요. 어떻게 카드를 뽑아서 내 심리를 알 수 있지?
아, 음,
그거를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텐데 설명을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쵸. 타로는 구체적인 질문을 했을 때 구체적인 답변을 할 수 있는 하나의 메시지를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내 에너지가 그 카드를 뽑았을 때 내가 필요, 나한테 필요한 메시지가 나한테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아. 어, 그러면은 이거를 상담을 진행하실 때 뭐 전화로 타로를 본다고도 하시는데, 네네.
네. 네. 네네. 전화 상담도 되고 만나서 일 대일로 상담도 가능하고요. 네.
아, 네. 여러분, 이렇게 상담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정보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네.
어, 그러면은 또 어떻게 하, 하고 싶으신 말씀 있나요? 저는 너무 궁금한 게 많아서 사실 끝나고 여쭤보려고 막 간질간질 하거든요.
아. 아, 네.
<laughs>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밖에도 못 나가고 외롭고 힘들고 마음이 아프신 분들 너무 많은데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맞아요.
그냥 내가 정리가 안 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타로를 봐서 그런 선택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제가 또 선택장애가 있어가지고. <laughs> 예.
결정장애 굉장히 좋죠.
아, 그러면은 어, 요즘 사람들이 되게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을까요?
네.
뭐 연애라던가 금전이라던가 이런 거?
음, 최근에는 아무래도 이직운을 많이 보세요. 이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데 다른 회사를 갈 수 있을까요? 현실적인 그런 게 조금 마음이 아프긴 합니다.
아.
네.
아, 아, 저는 사실 얼마 전에 퇴사를 했는데 여러분 퇴사를 할까 말까 고민할 때는 하십시오.
아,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네네.
<laughs>
저도 맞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코로나로 힘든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아, 지금 누구나 다 힘든 시기인 것 같은데 자기 내면을 좀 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외부적으로 사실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맞아요.
이럴 때일수록 자기 자신을 찾는 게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그러면은 저는 빨리 이제 방송 끝나고 사장님한테 여쭤보고 싶으니까요.
<laughs> 네.
<laughs> 저희 빨리 다음 상점 만나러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고! 그러면요, 사장님, 제가 너무너무 궁금한데 혹시 어, 제 운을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네. 어, 궁금하신 게 있으신가요?
연애 운이요.
아, 연애운이요.
<laughs> 아니, 제가 뭐만 하면은 썸이 자꾸 깨져가지고 미치겠거든요, 요즘.
네. 아, 그중에서 세 장을 뽑아주시고요.
네.
그분을 생각하시면서 굉장히 신중히 뽑으셨습니다.
네. <laughs> 오! 와, 이거 뭐야? <laughs> 오! 네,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들은요, 바다 이야기가 아주 가득합니다. 바다보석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사장님, 여기 딱 봐도 굉장히 조개나 이런 아기자기한 이쁜 상품들이 많은데 어, 간단히 상점 소개부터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바다에서 난 조개들을 가지고 소품이랑 디자인, 상품을 제작하는 바다보석입니다.
아, 여기 보면은 막 칫솔꽂이도 있고 막 목, 목걸이도 있고 그런데 상품 소개도 이렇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시그니처 상품으로 제작하는 거는 이렇게 액세서리 라인인데, 어, 귀걸이, 반지는 오늘 없긴 하지만 반지, 목걸이, 불가사리 핀, 이런, 네네네.
네네네네. 음. 아, 핀이었어요? 아.
<laughs> 다 천연 재료로 만들어진 액세서리들입니다.
아, 어머 세상에, 여기 뭐 목걸이도 있고 <laughs> 외가리도 사고 싶다고 지금. <laughs> 막 목걸이도 그 조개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사장님. 다 직접 줍고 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gasps> 세상에. 그러면 아, 오늘 일하러 갈게요. 그러면서 이제 바닷가 가가지고 이렇게 주우시는 거예요?
어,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저기에 있는 핀, 저게 저는 핀이라는 거 듣고 깜짝 놀랐는데 한 번만, 그러니까 하나만 줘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어, 이거 너무 이쁜 게 이거 그거잖아요. 인어공주. 안다 다시.
맞아요.
아, 너무, 아, 감사합니다.
아, 잘 어울리세요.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아, 이거는 또 칫솔꽂이예요.
네.
요, 이것도 칫솔꽂이 하면은 또 갬성.
<laughs>
갬성. 어, 이거는 또 직접 만드시는 건가요?
네, 이것도 다 안에 천연 조개들이 들어가서 이렇게 바다가 딱 이렇게 멈춰져 있는 느낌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감성. 어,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사장님, 그럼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제품이 뭐가 있을까요?
제일 잘 나가는 건 저희가 초창기 때부터 제작했던 요 조개 귀걸이가 가장 잘 나가고 있습니다.
조개 귀걸이요.
네네.
헉, 세상에, 이거 딱 와가지고 남자친구가 이렇게 데이트하다가 몰래 이렇게 하나 사다가 자기야 여기 그러면 이것도 어디서 샀대? 그러면서 탁, 탁 하면은 또 얼마나 더 제주 추억.
그렇죠. <laughs>
그래서 사장님 어쩌다가 이거 이렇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어, 저는 원래 제주도 여행을 와서 그냥 말 그대로 놀멍실멍 하다가 바닷가에서 원래, 원래 바다를 좋아했었어요.
어. 어.
그래서 조개를 많이 주워서 병에 가득 채워두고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은 가지고 다닐까?
네네네네네네네. 아. <laughs>
어떻게 하면 항상 지니고 다닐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여차저차 시행착오 끝에 액세서리가 됐어요.
음. 아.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여기에 와가지고 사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팔 년 됐습니다.
어, 팔 년.
네.
여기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야무지게 한번.
어, 음, 제주도 바다를 느끼시려면 바다보석을 찾아오세요.
받아, 아, 더 말, 더 이거, 이거는 이래서 예쁘고 얘는 이래가지고 좋고 이건 이래가지고 좋고 해주세요.
아, 이래서 예쁘고? 어, 아, 얘네는 가장 특별한 게 하나씩밖에 없어요. 얘네는 모양이나 무늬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실은 짝 맞추는 것 자체만으로 되게 어려운 작업이에요.
아, 그렇겠네요. <laughs> 어, 잠시만요.
<laughs>
그러면은 어, 그러네요. <laughs> 다 다르게 생겼어요, 정말.
다 다르게 생겼어요.
어, 와, 이렇게 조그만한 불가사리는 정말 찾기도 힘들겠어요.
네네. 네네네네.
정말. 아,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정말 딱 하나만의 특별함이 있는 그런 액세서리들입니다.
어. 사장님 이렇게 걷다가 진짜 예쁜 거 발견하면은 괜히 상품으로 만들기 조금 아깝고 막 아쉽고 그러시지 않으세요?
아, 그래서 실은 쟁겨둔 것도 몇 개 있긴 해요.
예. 아, <laughs>
<laughs> 네, 고이고이.
아, 이거는 또 어디서 아이디어를 얻으신 거예요? 너무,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정말 인어공주에서, 인어공주 보고서 정말 나도 저런 핀 하나 갖고 싶다 해가지고 만들게 됐어요.
어, 아. 와, 이거 아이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 하면 너무 귀엽고 너무 예뻐요.
예. 어, 너무 귀엽겠다. 할로윈에 이렇게 인어공주 코스프레 해가지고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어,
그러면요, 사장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코로나로 힘드신 분들 위해 가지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많이 힘들죠? <laughs> 저도 힘듭니다.
아,
다들, 다들 힘든 와중에 <laughs> 그래도 다들 열심히 하니까 우리 모두 힘내서 코로나를 꼭 이겨냅시다.
<laughs> 아니, 사장님. 네.
화이팅!
우리 사장님 생각해가지고 사람 많은데 이렇게 놀러 가지 마시고 우리 사장님처럼 바닷가, 한적한 바닷가 거닐면서 어, 여러분들만의 또 소중한 조개를 주워보는 추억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예, 그거 들고 오면은 이제 사장님이 예쁘게 만들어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맞습니다.
그죠? <laughs> 네, 그러면 사장님 말씀도 들어봤고요. 저희는 또 다른 셀럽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고!
Yeah. 모르게 채워넣어봐도 내 맘에 밑빠진 독 안에 술을 가득 부어 막 새어나오다가도 난데없이 yeah. 슬픔은 또 범람해 웃음 넘겨보려 봐도 내 맘에 이미 몇 삼켜던 말이 많네. I'm not good enough. I'm a, I'm a kinda thirsty. Where is the oasis? Yeah, we twenties on boys while we talk about the past me. 차피 목적 없이 달린 니들과 다 same with Way to get full of consequences. 물론 만족함이 눈치 Better take another nap, scoop it, break before the last day. Yeah, so we drink but don't wanna drunk. 즐긴 자에게 복이 있다니 즐겨놓고 갈아 넣은 종합 처방받은 감정선 다 받고 갈아 넣은 Bodies up the table of the 바람갓 바른 삼아가는 못하겠지. What a dumb missing 다 죄다 토론만 하기 바빠. 미녀 not busy. 그냥 오기 바라지. Mask a call from the mascot less of the passport. I'm talking by your platforms 온갖 오기로 I'm doing for be not enough. Question number one 참된 혹은 간지럼. 차피 dreams a dream just cruise. 또 어떤 조언은 개보다 더 중요한 건 groove. Done. I'm a, I'm a kinda thirsty. Where is the oasis? I'm a, I'm a kinda thirsty. Where is the oasis? Yeah.
What? Oh God, 이제 졸업이 코앞이야. 배운 건 많은데 잘 모르겠어. 모든 것이 다 하나 분명하지. 쉬운 일은 없다는 사실뿐이지만 랩을 하고 있어. 나 아직 좋아하는 것을 쫓아왔지. 단지 챙기려고 해서 약간의 간지. 근데 도대체 뭐가 남아있지? 내겐 적당히 실패한 난장이 밑에가 싹 남아있지. Yeah yeah. 돈보단 존경, 돈보단 사랑, 돈보단 사랑. 랩 랩.
Yeah. An ocean view, swimming pool, grill, sausage, barbecue, sip and smoking, pop the champagne, kiss my ladies love, love. Sunday groove, kiss my beautiful 상큼, ladies 다 예뻐, smiling, singing la la la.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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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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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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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fing, dream, dream, dream.
여보세요. 에이?
어 잠깐 내일은 학교 가는 날인걸. 볼을 꼬집건 눈을 떠 shit. 이게 꿈이었어, 이게 꿈이었어, 이게 꿈이었어, 이거 전부 다 꿈이었어. 아쉬움도 잠시 난 내 꿈을 꾸몄어. 꿈을 현실로 바꾸기로 정했어. 야 두고 보라고 고민 끝에 낙수. 나는 낙수는 웃으면서만 하지. 야 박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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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ne, two. yeah. Dream, yeah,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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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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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ream, dream, surfing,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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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fing.